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없어졌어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
죄송해요. 제가 너무 빨리 치고 나왔죠?
어, 아, <laughs> 네, 먼저 우리 인사 먼저 해주시겠어요?
급한 마음에. 네, 안녕하세요.
음.
저는 윤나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민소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 저희 둘이는 처음 하는 방송이에요.
네, 맞아요. 처음이에요. 네.
네, 그리고 오늘 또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갑자기 하게 돼가지고.
그럼요. 저희가 이사했잖아요.
<laughs>
저희가 원래 이 층 스튜디오 쓰다가 사 층으로 이제 스튜디오가 바뀌었다고 하네요.
네. 음.
네.
약간 낯선 환경에서 하는.
그러니까요.
<laughs> 어.
낯서니까 입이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.
<laughs> 주눅 들어서 하게 되는 어.
입, 이 옆에 침이 자꾸 고이고 큰일 났네.
<laughs> 그런 방송. 네, 오늘은 여러분, 어, 우리 시작하자마자 두 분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네요.
네.
음, 빠른 입장. <laughs> 저희 오늘은 어떤 상품이죠? 오!
시작하자마자 무궁화를 쏘셨어요.
오! 와.
와우.
감사합니다.
어머. 저희 진짜 스튜디오가 저희뿐만이 아니고 피디님도 엠디님도 다 낯서나 봐요. 지금 화면이 껐다 켜졌어요.
<laughs> 너무 당황스럽네.
그럼 너무 당황스럽네요, 저희. 무궁화 몰빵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, 무궁화 몰빵하고. 그러면은 우리 완전 힘차게 <laughs> 시작한 거 맞죠? 네, 그럼요.
그럼요.
네, 깜마님 덕분에 <laughs> 힘차게 시작하면서 저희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요.
네. 음.
음, 짜잔. 이 뭔지 아세요, 여러분? 어우, 어, 정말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쁘시다. 어, 감사합니다. 보시는 눈이 있으시네요.
<laughs>
분명 안경 안 끼셨을 거야. 시력이 좋으시거든.
우리처럼 지금, 어, 화가, 어, 화질이 안 좋아.
누가 꽃이지? 아, 이게 꽃이에요. 오늘의 상품.
<laughs>
이겁니다. 소나무로 만든.
음, 신발 제골기. 어, 신발 제골기 하면 조금 낯선 분들도 계실 텐데, 어, 이게 뭐냐 하면은 우리 딱 뭐 구두 이런 거 생각해보면 진짜 발 아프다라는 생각밖에 안 나잖아요.
그럼요. 음. 아, 듣자마자 너무 화가 나요.
음.
왜냐면 여자들은 구두 꽉 맞으면은 일단 걸음걸이부터 이상하거든요.
<laughs> 음. 맞아. 맞아, 맞아. 어. 오, 오늘, 어, 시작부터, 어, 또 몰빵.
와, 오늘 무궁화, 어, 대박 터졌네.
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
대박이다. 오늘 되게 대인배들만 모이셨나봐요.
오삼팔사 님. 음, 어디 시작하자마자.
그러니까요.
오. 저는요, 진짜 그 구두 신는 날이랑 운동화 신는 날이랑 뭔가 외출 전부터 그 스트레스 정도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.
그럼요, 그럼요.
그쵸?
특히 여자들은요, 구두 신으면요, 구두 신으면 꼭 걸어 다니는 용 단화를 백 안에 챙겨요.
응. 응. 맞아.
구두가 너무 불편해서.
꼭 있어야 돼. 음.
근데 그게 왜 불편하냐면, 사실 여자들은 요 구두 앞에 있죠. 요 발볼이 딱 좁아지는 게 진짜 불편하거든요. 그럴 때 요거 하나 있으면요, 쫙쫙쫙쫙 늘려주시고 드라이기 할 필요 없이 그냥 요거만 딱 넣어서, 어머나, 마이크가 빠졌어요.
응.
<laughs> 그렇게 귀엽게.
제가 너무 열정적으로 했나 봐요.
어.
마이크가 빠졌네요. 네.
음.
좀 해주세요.
어.
제가 여기 안에 걸렸네.
네, 그래가지고 우리 저 같은 경우도 보통 정말 이제 구두하고 그다음에 단화도 꼭 하나씩 챙겨 다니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키도 크지가 않고 또 뭔가 사실 구두를 신는 거랑 운동화 신는 거랑 달라요. 그죠?
그럼요.
어, 핏도 확 달라지고, 그죠?
그럼요. 공기가 달라지죠.
어.
사는 곳이 달라져요.
<laughs> 자신감도 달라지고.
그럼요.
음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진짜 꼭 구두는 꼭 챙겨서 다니는데 정말 저 같은 경우는 발볼이 좀 넓은 편이거든요.
오.
나연 씨는 어떠세요?
저는 발볼이 넓진 않지만 여자들 요즘 구두가 스틸레토가 많이 나오잖아요.
응. 응.
스틸레토가 진짜 이렇게 이- 발볼이 이렇게 있다가요. 이렇게 가는 스틸레토가 거의 없어요. 이렇게 있다가 샥!
음.
이렇게 좁아진단 말이에요. 이렇게 고속도로 막 일렬 주차하는 그것처럼 쫙 좁아지는데 그 사이를 정말 발볼을 구겨 넣으면 너무 힘들어서 저는 이제 신문지 이런 거 넣고 드라이기로 뜨거운 헤어드라이기 있죠.
음. 맞아요.
그걸로 조금 말려줘요.
어.
가죽 같은 경우엔. 근데 가죽이 아니면 그랬다가 큰일, 큰일 나죠.
어. 어, 그쵸.
네.
<laughs> 아, 그런 방법이 또 있었군요. 저는 아예 몰랐어요.
너무 귀찮아요.
아. <laughs>
그리고 신문지도요, 넣는 양에 따라서 얘는 이백사십오가 될 수 있고 얘는 이백삼십오가 될 수 있어요.
음.
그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
아.
근데 요건 그런 걱정이 없잖아요.
네. 어. 그런 걱정 없이 이거는 균일하게. 어, 균일하게.
그럼요.
사용 방법도 굉장히 간단해요, 여러분. 보시면은 뭔가 많이 달렸어 싶으실 수도 있는데 그냥 이 부분을 그대로 발끝 스트레처거든요. 이거 넣고 같이 이거 두 개 다 넣고 돌려주기만 하면은